만약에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를 야기하게 된 그 배경에 일반 시장이 알고 있지 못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이건 아주 심각한 내용입니다. 가만히 보니까는 다른 사람들은 비웃고 있는 거예요. 쟤들 봐라. 중요한 건 딴 데 있는데 미 연준이 영 점 오 컷을 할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컷을 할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국제자본시장에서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뭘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스얼라이언스와 함께하는 경제담판 곽수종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이제 주식시장도 한번 광풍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끝났나 하실 생각도 있으실 겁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아마 예진쯤 되지 않을까, 즉 전진, 그러니까 큰 지진이 나기 전에 나타나는 하나의 징조가 아닐까. 뭐 경제에서는 대부분 시그널이 난다는 말씀은 제가 드렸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본진이 뭐 구 점 영 이 정도는 아닐 것 같고, 어 제가 볼 때는 음 기회는 여러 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기회라고 하면 연착륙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번 사태를 너무 또, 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잊어버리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점에서 조금 경각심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늘 장기 투자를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늘 여러분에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관조하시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첨벙 이렇게 뛰어 들어가서 헤엄도 치시고 하는 것도 좋고 서핑하시는 것도 좋은데 관조도 가끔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국제금융센터를 비롯해서 파이낸셜 타임즈나 어, 여러분들 아시는 경제 관련 신문들 있죠. 월스트리트 같은 거기에 나오는 내용들을 헤드라인을 제가 이렇게 뽑아서 요약을 한 내용들입니다. 매일 그 씨이오분들, 기업 씨이오분들이 아침에 출근하시면 어, 미국과 유럽, 한국, 일본, 중국 경제 동향이 어떻게 돼? 라고 만약에 브리핑을 받으시면 그 브리핑 받는 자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파이낸셜 타임즈라든지 월스트리트 저널, 뭐 뉴욕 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블룸버그 통신, 음, 여러분들이 들어보신 모든 해외 주요 신문, 언론의 내용은 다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나온 내용들을 오늘 아침 뉴스에 나온 내용들을 제가 간추린 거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헤드라인만 제가 간단히 읽어볼게요. 다 읽진 않겠습니다.
세계 주요 중앙은행 경제성장 둔화 예방을 위해서 금리 인하를 고려할 필요가 있다. 두 번째, 시장이 회복되었을 수도 있다고 하지만 투자자들은 여전히 불안하다. 미국 경기 침체 진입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갑자기 시간제 근로자를 찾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게 되었다. 미국 경제에서. 집을 사는 베이비붐 세대는 팔십 년대 경제 위기를 경험했지만 밀레니얼 세대는 지금 그때보다 더 나쁜 경제 상황을 지나고 있다. 블룸버그 이코노미스트 서베이에서, 설문조사죠. 구월 에프오엠씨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는 과도하다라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다. 미주간 실업급여 수수, 어, 급여 청구 건수 일 년 내 최대폭 감소. 그래서 경기 침체 우려가 다소 완화되었다. 미국 해리스 부통령 대선 지지율은 공화당 트럼프 전 대통령보다 우위에 있다. 미국 경기 둔화 민주당의 대선 승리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다. 공화당의 진보한 공약 민주당 해리스 부통령의 대선 승리에 일조할 듯하다. 미 리치몬드 연은 총재, 연준은 경제 분석 및 정책 결정을 위해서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한다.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이렇게 이야기했네요. 최근 글로벌 금융시장 혼란은 최악의 시기가 지났을 것이다. 늘 부정적인 여론을 내는 제이피 모건은 금년 미국 경기 침체 진입 가능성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다. 그러니까 골드만삭스하고 다른 의견이죠. 미국 부동산 시장, 상업용 부동산에 이어서 아파트 대출도 점차 위험에 노출되고 있다. 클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 인플레이션 지속 둔화 시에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 다른 말로 하면 지속 둔화가 되지 않으면 금리 인하하면 안 된다. 물론 한 개인 연준 의장 총재의 의견입니다. 연준 통화정책 긴급조치 혹은 큰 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낮은 편. 우리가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빅 컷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럴 가능성이 낮다라고 하는, 음, 지금 시중에 서베이 조사 결과와 연준 총재 의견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어, 연준의 연내 양적 긴축 종료 예상하지만 조기 실행은 불확실하다. 미 금융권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 이야기가 있고 중국 이야기가 있고 일본 이야기가 있는데, 어, 일본 주가의 높은 변동성, 경제성장 과정의 일부일 가능성 긍정적으로 해석했네요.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가 팔월 오일 십이 퍼센트 급락한 후 다음날 십 퍼센트 반등하는 등 변동성이 심화되었다. 이에 시장 안정성과 장기 투자에 대한 투자자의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다. 뭐 그리고 브라질, 이스라엘 사태 뭐 이런 내용들이 제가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제가 두 편에 걸쳐서 속보로, 어, 갑작스럽게 인터뷰를 해서 여러분에게 이번에 증시가 급락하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 배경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한 여덟 가지가 된다. 아, 그리고 트리거 방아쇠를 땡긴 거는 우에다 일본 중앙은행 총재고, 총재이고, 실제로 총알이 되어서 과녁을 향해 날아간 거는 미국 증시가 되었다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사태가 이제 진정이 되었느냐, 이제 이런 사태가 두 번 다시 안 일어날 거냐. 우에다 총리가 금리를 올리겠다고 하니까 금리를 올리게 되면 엔화가 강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엔화가 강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돈값이 강해, 비싸진다는 말은 엔화가 강세로 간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백칠십 엔으로 가던 엔화가 백사십 엔대로 이제 뒷걸음치기 시작을 했죠. 그러면 앞으로 백육십, 백칠십은 갈 일이 없느냐. 어, 갑작스럽게 이 엔 캐리 트레이드 이슈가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글쎄 엔화가 이렇게 약세로 백칠십, 이백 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천정이, 실링이 어, 완전히 해소가 되었나, 아니면 이제 이걸로 이제 더 이상 일본 우에다 총리가 말 실수를 함으로 해서 세계 금융시장에, 아시아 금융시장에 또는 미국, 일본 금융시장에 더 이상 악영향을 안 줄 것인가, 이제 이런 질문들은 여전히 남는 것 같아요. 일본 중앙은행 총재 정도가 되면 그래도 세계 주요 은행 중앙은행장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어, 일본이 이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의 내용을 모르고 우에다 총리가 금리 인상을 발표했을까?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아마추어고요. 알고 발표를 했다 그러면 뒤에 무슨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뭐 어떤 분들은 음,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 액수가 뭐 이경이 넘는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이천억 달러 정도니까 여러분들 계산해 보시면 우리나라 돈으로 어느 정도 되 이천 한 칠백조 정도 되나요? 그 정도 되는 규모다라고 제가 다른 연합뉴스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경이라는 말씀은 천구백구십 년대부터인가 아마 축적된 전부 엔캐리 트레이드를 해온 총액수를 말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롤오버 한 것도 있겠죠. 최근에 이제 들어온 음, 엔캐리 트레이드 금액이 이천억 달러 규모입니다. 그러면 엔캐리 트레이드의 그 결정적인 요인이 뭐였느냐? 저금리죠. 뭐 일본 금리가 워낙 싸니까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로 올려놨지만 마이너스 금리였잖아요, 과거에. 그러니까 이 돈을 빌려가지고 투자하면 돈을 벌죠. 그러니까 일본 당국으로서는 이천십삼 년도 아베가 아베노믹스를 하면서 돈을 마구 뿌렸고, 돈을 마구 뿌리다 보니까 돈 가치는 떨어졌고, 돈 가치가 떨어지니까 금리는 바닥으로 떨어졌고, 그러니까 그 바닥으로 떨어진 돈을 빌려서 돈이 필요한 한국이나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에 갔다가 태국이나 돈을 빌려줬을 것이고, 그러면 이 나라들은 그 돈을 가지고 빌딩도 올리고 산업 투자도 했을 것이고, 그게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의 전형이고, 그 돈으로 베트남 주식시장도 상당히 올랐을 것이고요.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이토츠라든지 노무라든지 이런 회사들, 아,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저축은행 중에서 일본계 자금이 들어왔던 저축은행들 다 그런 형태로 우리나라에서 돈을 벌고 나가고 그랬습니다. 그 엔캐리 트레이드가 이제 엔화가 비싸지니까 백칠십 엔 하던 게 백사십 엔대로 떨어지면 삼십 엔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삼십 엔 정도의 가치로 하락을 해버리면 돈을 빌려줬던 사람 입장에서는 금리 올라가고, 금리가 또 올라가고 그 비용이 늘어나고 엔화의 그 절상으로 인해 가지고 환차손이 발생하고, 그러면 가만히 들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빨리 돈을 바꿔서 일본으로 갖고 들어가서 돈을 갚든지 해야 되잖아요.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예요. 이걸로 끝났는가라는 점을 놓고 보면 어, 아직은 좀 question mark인 것 같아요. 미 연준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일곱 가지 제가 미국 쪽 입장, 그러니까 탄알이 날아가면서 과녁이 여덟 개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업률 떨어졌다, 사 점 일에서 사 점 삼으로 올라갔다, 뭐 그런 말씀 드렸고, 중국 경제 침하되는 바람에 미국 경제도 침하되고 있다, 뭐 기타 등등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 연준이 타이밍 놓쳤다, 다 이유가 됩니다. 근데 한번 곱씹어 볼 내용이 있어요. 그토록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우리보다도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 그 세계적 굴지의 교수들은 사전에 이 내용을 경고하지 않았을까? 루비니도 이런 말 하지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엔캐리 트레이드 조심해라. 일본이 금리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런 뭐 우에다 총리가 비밀로 보안을 유지했을 수도 있지만 이제 시나리오상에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걸 아무도 이야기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를 포함해서 대한민국 저보다 더 훌륭한 그분들도 그냥 방송에 나오는 내용만 가지고 뭐 주물딱주물딱 했지 앞으로 아각거릴 겁니다라는 말은 한 적이 없거든요. 굳이 했다면 위기가 올 것 같다, 침체가 온다, 이 정도는 했어요. 근데 엔캐리 트레이드 갑자기 툭 불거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는 뭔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나면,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나면 시장은 완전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퍼펙트 인포메이션이 파마의 이론에 의하면 시장에 돌면 그 시장은 완전 정보 체제를 가지고 있어서 누구도 모든 내용이 앞으로 일어날 내용이나 예측할 수 있고 또 일어나고 있다는 걸 짐작할 수 있다는 건데, 시장은 그렇지 않잖아요. 불완전 정보가 돌아다니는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럼 정보의 비대칭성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럼 이번에 정보의 비대칭성을 가지고 돈을 벌었던 사람은 누구일까? 프로그램 매매를 할 수 있는 기관들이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기관들이 왜 돈을 벌 수 있는 혜택을 만들어 줬을까, 만든 것일까, 하다 보니까 만들었던 건가? 이것도 궁금하죠, 사실은. 그러니까 일본은행이 이번에 취한 행동이 저는 이해가 잘 안 돼요. 갑작스럽게 왜 엔화가 이명찬 박사가 이백 엔까지 간다고 막 이야기도 하고 제 방송에 나오셔서도 말씀을 주셨고, 심지어 일본의 저명한 학자들 가운데서도 일본 엔화가 이백 엔까지도 갈 수 있다, 일본 경제가 완전히 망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온다는데 갑작스럽게 그 방향으로 가다가 완전히 유턴을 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뭐 때문에? 우에다 총리가 금리 올리겠다고 한 이야기 때문에. 금리는 왜 올리죠? 인플레이션이 있으면 올려야 되죠. 일본에 인플레이션이 있나요? 있죠. 이 퍼센트를 훨씬 넘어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가고 있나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금리를 올리겠다고 했다. 그럼 여기에는 뭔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내용이 뭘까가 저는 이제 궁금한 거죠. 만약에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를 야기하게 된 그 배경에 일반 시장이 알고 있지 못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면 이건 아주 심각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부지불식간에 발생할 수 있는 일이니까. 지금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오 올릴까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릴까 구월 달에 라고 하는 논의도 이미 우리들에게는 알려져 있는 논의잖아요. 훌륭한 경제학자분들이 뭐 당신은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올린다, 아니다, 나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린다고 본다, 주고받고 뭐 독자분들 더 땡기려고 노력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가만히 보니까는 다른 사람들은 비웃고 있는 거예요. 쟤들 봐라. 중요한 건 딴 데 있는데 미 연준이 영 점 오 컷을 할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컷을 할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국제자본시장에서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뭘까? 서프라임 같이 부동산 시장이 침하를 해도 세계 금융시장이 휘청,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했다고 말하는데도 금융시장이 휘청, 나타나지 않은 이런 조그만한 일에도 금융시장이 뒤틀리고 흔들린다는 말은 우리 모두가 서 있는 그 지반이 안전하다, 안전하지 않다. 그렇죠? 안전하지 않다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경제적 환경, 생태계가 뭔가는 불안 요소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그 불안 요소를 한번